Studio Luca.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제 단기 임대 두 번째 이야기 좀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일단 첫 번째 동영상이 올라왔는데 그에 대해서 설명이 단기 임대가 어떤 거고 어떻게 뭐 이루어지는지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 여쭤보려고 해요.
음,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단기 임대 정의에 대해서 좀 쉽게 풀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단기임대라는 말을 저도 사실은 처음 들었을 때는 정말 생소했어요. 생소했던 이유가, 아니, 임대를 살면 임대 사는 거지, 단기로 임대를 살 이유가 뭐가 있을까라는 것 때문에 좀 의아해했는데, 실제로 단기 임대라는 것은 원래 부동산 용어로 너무 깊게 갈 수 있긴 하지만 그냥 한 두세 달 정도 보증금을 적게 내고 월세 좀 비싸게 내더라도 그렇게 좀 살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서 그렇게 단기 임대라는 그런 부동산 용어가 나왔어요. 근데 요즘에 뜨는 단기 임대는 아예 그냥 빈집이 아니라 어느 정도 조금 세팅이 되어 있는 그런 집들을 본인이 조금 몸과 그 다음에 옷 요 정도만 가지고 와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들로 조금 정의가 바뀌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길게 사는 분들이 대부분이시잖아요.
그죠?
집을 구할 때, 왜냐하면 이 이사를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번거롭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대부분의 단기 임대에 대한 수요 계층은 어떻게 형성이 돼 있을까요?
보통 저희가 월세 계약할 때 1년 정도 계약을 하잖아요. 근데 단기 임대를 들어오는 사람들의 주체가 어떻게 되냐를 봤더니 지방에서 서울로 출장 오시는 분들, 아니면 서울에서 지방으로 출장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해외에서 한국으로 놀러 오시는 분들이나 특히 다 교포분들이죠. 설이나 추석이 되고요. 특히나 강남 같은 경우에는, 대치동 같은 경우에는 주말이든 아니면 방학 때든 학생들이 학원 때문에 많이 찾곤 합니다. 그리고 사실 요거는 다들 잘 모르시긴 하겠지만 인테리어 수요라고 있습니다. 집을 리모델링 하셔가지고 그 한두 달 정도 집을 못 쓰거든요. 그래서 그 근방에 있는 집을 구하셔야 되는데, 모텔을 쓰기에는 너무 열악하고 호텔을 쓰기에는 너무 비싸고, 그래서 그 중간에 있는 게 저희가 지금 말하고 있는 단기 임대의 수요층이었습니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다음 질문으로는 보통 이제 뭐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있을 거예요. 대부분 대표적으로 뭐 에어비앤비나 아니면 그 외에는 제가 알기로는 그냥 호텔 뭐 그런 모텔 이런 숙박 플랫폼인데 그 외에 어떤 플랫폼으로 단기 임대를 구할 수 있을까요?
아까 방금 말씀하셨던 에어비앤비와 단기 임대는 아예 결이 다릅니다. 에어비앤비는 숙박업으로 저희가 들어가게 되고요. 지금 말하고 있는 단기 임대는 임대 사업입니다. 그래서 물론 에어비앤비와 단기 임대 둘 다 이제 방을 등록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단기 임대를 올릴 수 있는 곳은 제일 잘 되는 지금 여기 있는 33M2라는 어플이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리브애니웨어, 그 다음에 앵코스테이도 요즘에 잘 뜨고 있습니다. 그렇게 3개 정도 플랫폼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33M2를 제일 사람들이 자주 쓰고 홍보도 많이 하고 광고도 많이 하다 보니까 요즘 따라서 더더욱 수요 문의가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 네. 33M2 참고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는 대표님 같은 경우는 임대를 한두 개 하지 않잖아요. 여러 방을 임대하실 텐데 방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그만큼 고객도 많이 이렇게 관리를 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좀 문제가 생길 확률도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CS라고 하죠. customer service라고. 그런 CS적인 부분은 어떻게 관리를 하고 계실까요?
저는 원래는 제가 직접 CS를 했다가 이게 주말이건 새벽이건 너무 전화가 자주 오다 보니까, 물론 자주 오지 않습니다. 다만 저는 방이 좀 많아서 전화가 자주 오는 것뿐인 거지, 그거를 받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좀 정말 피폐해졌어요. 피폐해지다 보니까 요거를 할 만한 사람을 구해야자 싶어가지고 저는 이제 직원을 지금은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직원분이 전반적으로 뭐 밤이 새벽이든 뭐 주말이든 다 관리를 해주시는 건가요?
아, 맞습니다.
어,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제가 휴가를 주고요.
음.
그날만 제가 관리를 하고 나머지는 다 그 친구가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새벽 같은 경우는 좀 어떤 문제로 인해서 연락이 오는 경우가 많을까요?
솔직히 새벽에는 문의가 거의 안 들어오긴 하지만 실제로 들어왔던 적이 여름에 에어컨이 너무 약하다.
아,
한창 그런 적이 있었고, 그리고 그러면 안 되겠지만 그 콘센트에 조금 뭐 불이 난 건 아니지만 합선이 일어나가지고 그 두꺼비집 내려간 거예요.
음, 아이고.
두꺼비집 내려갔는데 당연히 두꺼비집 올리면 되거든요. 근데 전화 오셔가지고 지금 정전됐다. 근데 그때 전화를 하셨을 때 이미 그분은 나와서 호텔을 가셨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그냥 그 두꺼비 좀 올리면 되는데 해서 일단 저희가 일단 직접 가가지고 두꺼비 올리고 합선된 거를 처리를 다 했습니다.
아,
사람 불러서. 근데 이미 그분은 호텔에 가셨다 보니까 그때 저희가 호텔비를 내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생하셨네요.
네.
사실 이게 되게 좋았던 게스트분들도 있으셨을 테고 아니면 좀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기억에 남는 좋았던 게스트 한 분이랑 게스트 한 팀이랑 좀 기억에 남는 좀 안 좋았던 힘들었던 게스트 한 팀 이렇게 썰 한 번만 풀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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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알겠습니다. 또 이제 좋은 거부터 먼저 말을 해볼까요?
네.
좋았던 거는 실제로 저는 이 33M2나 이제 단기임대를 이용하게 되면서 가능한 좀 깔끔하신 분들을 받고 싶어요. 다만 근데 그거를 저희가 알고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애초에 좀 금액을 높게 형성을 해버립니다. 그와 맞는 사람들이 좀 들어오다 보니까 솔직히 나쁜 게스트는 많이 없었지만 그 중에서도 더 좋은 게스트를 만약에 한 명 뽑는다면은 너무 아무 말 없이 쓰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막상 가서 청소를 하려 했더니 이미 다 되어 있는 거죠. 물론 한 번 더 하긴 하지만 그러니까 본인이 머문 자리를 되게 깔끔하게 하고 저희 다 했습니다. 물론 하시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썼던 것들이다 보니까 한번 진짜 정말 깨끗하게 청소를 하신 적이 있어가지고 그런 분이 한번 기억이 남고요. 안 좋았던 게스트는 사실 뭐 한두 명은 아니긴 합니다만 특히나 조금 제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던 그런 게스트를 말씀을 드리자면 새벽에 계속 전화가 오셨어요. 예, <laughs> 새벽에 전화 왔던 이유가 그분이 이제 미국에서 한국으로 이제 오다 보니까 시차가 적응이 안 되셨나 봐요. 저희는 12시부터 5시에 보통 새벽으로 잠을 자잖아요. 저도 이때 자야 되는데 이때 시간만에 연락이 오시는 거예요. 근데 연락이 오셔서 충분히 아침으로 말씀하실 수 있었지만 굳이 그 시간 2시, 3시에 매일매일 그 시간에 전화가 오다 보니까 전화가 와서 물어보는 내용들이 이건 어딨나요? 저건 어딨나요? 라는 거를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여기 있습니다. 저기 있는데 나가실 때까지 계속 그런 거를 물어보시다 보니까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뭐 엄청 잘못했다기보다는 교포셨거든요. 시차가 안 맞았던 부분이 좀 힘들었다. 그래서 몇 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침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좀 나이가 있으셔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던 그런 기억이 하나 있네요. 네. <laughs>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저 리뷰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문제가 될 수가 있겠네요.
네. 맞아. 리뷰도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리뷰는 게스트가 쓰는 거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써달라고 한다고 게스트가 말을 듣진 않습니다. 근데 게스트는 무조건 거기서 살고 계신 분들이 나가실 때 쓰는 거다 보니까 나갈 때 저희가 되게 잘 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저희가 뭐 상품 보더라도 리뷰를 보잖아요. 근데 그 방에 뭐 리뷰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리뷰가 하나 잘못 달려 있으면은 그 방은 어쩌면은 앞으로도 장사가 안 될 확률이 되게 높은 거다 보니까 저는 꼭 저희 이제 직원한테 말을 하는 게 성심성의껏 다 하고 친절하게 전화를 받고 웬만한 거는 다 이거는 됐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최선을 다해서 조금 응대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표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공급지 선정 방식에 대해서도 여쭤보고 싶은데요.
아, 네.
<clears throat> 저희가 단기 임대가 돈이 된다고 하지만 누구나 다 돈을 벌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 누구나 돈을 벌 수 없는 부분의 제일 중요한 우선순위가 바로 이 공급지입니다. 실제로 저는 지금 여기 서울을 펴놓고 있는데, 제 지인의 어머니가 연락이 오셔가지고 내가 지금 전주에 사는데 전주에도 할 수 있나 물어보시더라고요. 본인이 그런 걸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거 한번 해줄 수 있냐 물어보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전주와 서울은 아예 다르죠. 수요 자체가 다르긴 한데 전주는 놀러 오는 보통 수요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 위치를 봤더니 놀러 오는 쪽이긴 해요. 다만 놀러 왔을 때 한 달에 며칠이 차느냐가 좀 중요한 부분이 조금 있다 보니까 그래서 물어봤죠. 월세를 받으시면 거기는 얼마를 받으시고, 만약에 게스트를 받으셔가지고 이 단기 임대를 하신다면은 며칠 정도가 차야 월세와 비슷해지고 얼마를 더 이득을 보고 싶은지를 봤더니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전주 하지 마셔라. 하실 거면 서울에 하셔라. 근데 서울이 다 좋냐? 그것도 아닌 거죠. 여기 보시면은 어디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직접 들어가셔서 보셔야 되는 거예요. 많아서 안 되나? 그게 아니라 많은 곳은 그만큼 수요가 많다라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내가 새롭게 공급지를 들어가는 부분에서 서울역이 좋대, 종로가 좋대, 합정이 좋대, 당산이 좋대, 이런 거는 지금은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고요. 들어가 보셔가지고 얼마나 게스트가 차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도 내가 이 안에서 top 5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여러 가지가 되게 중요하겠지만 요건 직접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여기 방은 잘 찾고 저기 방 잘 찾고 안 찬 방들은 이유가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을 보시면 제일 좋다. 그래서 어디 어디가 좋다라고 말씀드리기가 너무 애매합니다.
예시로 좀 방을 좀 볼 수 있을까요?
예시요? 예시로 방을 한번 볼까요? 우리 한번 당산을 한번 가볼까요? 지금 당산에 일주에 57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는 곳이 있는데, 이렇게 꾸며놨네요.
아,
다른 방도 보면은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보통 단기 임대는 조금 한두 분이 이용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냥 오피스텔이 좀 많고요. 빌라도 많이들 사용하시긴 하지만 1인 수요, 2인 수요가 제일 많다. 다만 무조건적으로 2인, 1인이 잘 되는 건 아니고 실제로 3, 4인이 더 잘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저만의 팁이 있다면은 여기 있는 방은 침대가 하나죠. 여기서 3명이 살거나 4명이 살기는 솔직히 쉽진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공급지가 좋게끔, 공급지를 찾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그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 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남들보다 하나 더가 있습니다. 그 하나 더가 저는 침대를 하나 더 놓습니다. 여기보다 좀 더 큰 방을 들어가고 침대를 하나 더 놨을 때 두 명이서 여기를 사용하기보다 침대 두 개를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만약에 3인이다, 4인이다 그러면 이런 방들은 전혀 이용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애초에 객단가 자체를 올려버리고 침대도 두 개를 놓는 전략이 저는 제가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는 방식 중에 제일 꿀팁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말해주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해도 돼요.
자를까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마무리 멘트 하나 해주시죠.
마지막 말 어떤 게 좋을까요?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단기 임대가 사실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누구나 제대로 돈을 벌지 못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시간과 똑같은 비용을 들였을 때 애매하게 버시는 것보다는 제대로 돈을 버는 게 당연히 좋지 않을까요? 저희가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는 방은 30개가 넘어가고요. 세팅한 방은 50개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당연히 보이시겠지만 수많은 노하우가 쌓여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컨설팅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아래 보이시는 링크로 신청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직접 상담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말을 하는 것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저희 영상들 한 번씩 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루카였습니다. <laughs>